내가 한다 그러면
안 하면 되지 그러면.
어떻게 안 해? 지금 그동안 기다린 것도 계속 그렇게 됐는데 무조건 해야지.
아니 내 뜻대로 못 찍는데 내가 어떻게 감독을 할 수 있냐고. 그렇잖아. 영화사라는 데는 감독의 어떤 색깔보다도 그 무슨 일이 있어도 하니까 게을리 그냥 하지 말고 술 먹는 시간에 있으면 대본이라도 한 번 더 보라 그랬잖아. 봤냐고.
봤다고요. <laughs> 봤는데 <laughs> 보고 난 사무실에 혼자 있으면서도 계속 했는데.
그 연극하는 사람한테 가서 연습 더 배우고 꾸준히 해. 가서.
남편의 꿈을 위해 주연자리를 포기하겠다는 아내.
언제 가기로 했어?
아내가 아니면 감독자리를 포기하겠다는 남편. 집으로 가는 길, 주연 씨 마음이 답답해져 온다.
일 시작한 게 중요하니까 내가 나를 빼고 가자 그러면 나라도 빼라. 나보다는 이 사람이 일을 했으면 하니까.
10년, 아니 평생을 기다려온 춘식 씨의 꿈. 주연 씨는 혹여 춘식 씨의 꿈에 걸림돌이 될까 걱정이다. 아내가 돌아가고 난 뒤 춘식 씨는 묵묵히 시나리오 수정 작업에 몰두하고 있다.
뭐 전혀 가능성이 없는데 제가 무조건 하자는 건 아니죠. 어떤 뭐 연기 잘하는 배우와 이렇게 비교도 해보고, 그리고 조금 뭐 연기 쪽에서 빠지는 게 있다면은 뭐 연기보다는 제가 원하는 거는 액션이니까 그런 쪽에서 또 좀 더 덕이 될 수도 있고, 그런 여러 가지들을 이제 장점, 단점을 잘 판단하고 지금 결정을 한 거기 때문에 안 될 거라고 생각도 했어요. 그래서 작은 예산으로 다시 한번 내가 감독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되면은 뭐 그러려고 쓴 거지. 그래서 누구든지 누가 뭐 되겠느냐 안 되겠냐 이런 소리는 저한테는 안 통하죠. 중요한 거는 와이프가 사랑스러워서 이 영화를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. 사랑은 하지만은 영화는 영화니까 그런 쪽에서 이제 좀 더 자기가 열심히 해주고 나는 그것만 바라는 거죠.
아내를 배우로 만들겠다는 꿈이 춘식 씨를 지키는 힘이다.
그날 밤 주연 씨가 후배 남희 씨를 만났다.
갑자기 갈 데가 없어졌어. 와, 저기를 가려고 왔는데 갑자기 갈 데가 없어졌어.
저 뒤로 가볼까요?
퇴근해서 돌아올 남편 춘식 씨의 얼굴을 볼 자신이 없었다.
이거 소품 같아.
스턴트 우먼 후배인 남희 씨는 우울할 때마다 속 얘기를 털어놓는 친구 같은 후배.
이렇게 하는데 근데 유독 네가 좀 그랬다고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좀 언니들한테 좀 개기는 게 유도부 가면은 선배들이 이게 엄하다더라. 안 된다. 맨날 맞고 그러면 안 된다. 그래서 에라이 뭐 중학교 갔는데 핸드볼 하는데 그만이 얻어 터졌는데 <laughs> 차라리 유도했으면은. <laughs>
그 맷집이 지금 써먹는 거라니까.
네.
정말 거짓말이 아니라.
하지만 오늘 있었던 일은 결국 털어놓지 못했다. 한때 연기자가 꿈이었던 주연 씨. 우연히 스턴트 일을 시작하게 됐고 한 남자의 아내가 됐다. 그리고 지금은 그 남자의 꿈을 이루어주고 싶은데 그 방법을 모르겠다.
네, 안녕하세요. 예. 안녕하세요.
그런데 갑자기 휴대전화를 확인한 주연 씨가 달리기 시작했다.
왜 뛰어?
에?
왜 뛰어?
12시까지 가야 되니까.
왜? 통금이 12시?
그래도 가정주부인데 12시까지는 가야 되지 않겠어요?
그렇겠지?
신랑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사가면 조금 풀릴 거예요.
주먹 한 방이면 춘식 씨를 무릎 꿇게 하는 무서운 여자 주연 씨도 남편이 무섭긴 한가 보다.
20개. 기본. 기본.
네, 고맙습니다.
늦었다며 정신없이 달릴 땐 언제고.
어디 가세요?
집에요.
집에 왜 가요?
집에 자러요.
네?
잠자러.
아빠요?
아빠 만나러 가요.
우리 아빠요?
아니, 우리 아빠요. 우리 아빠 만나러 가야죠. 나중에 봐요. 안녕.
네.
동네 꼬마까지 챙기느라 주연 씨 공사 다망하다.
싫어해요.
왜?
술을 안 먹으니까 원래.
누가?
신랑이 원래 술 먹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
조심조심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는 주연 씨. 그런데 온 집안에 불이 꺼져 있다.
자?
다행히 춘식 씨는 한밤중이다.
어? 그러더라고. 어떻게 자는데.
요즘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?
육체적으로는 별로 안 피곤할 수 있는데 정신적으로는 많이 피곤한 것 같아요.
왜?
그러니까 부담감이죠. 뭐 테스트용으로 단편을 찍겠다라고 얘기는 했고, 제가 지금 있는 영화사 대표를 소개를 시켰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뭐 말로는 이러이러한 사람이 있는데 대본 한 번만 읽어봐 주실래요? 대표님한테 말씀드렸거든요. 읽어보시더니 좋아요 이래갖고 같이 만나갖고 지금까지 준비하고 계시는데 잘한 건지 잘 못한 건지도 모르겠고, 근데 일단 대표님이 내 신랑, 내 남자를 믿어주니까 고맙죠. 잘 될 거예요. 그냥 믿고 있어요. 그리고 내 남편의 능력을 내가 믿어주지 않는데 누가 믿어주겠어요? 난 믿거든요. 능력은 좋아요. 가정사에 참여하는 거 형광등 좀 못 갈면 어때요? <laughs> 괜찮아요. 그러니까 내가 하면 되지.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하면 되는 거. 상관없어요. 되게 피곤해하니까 나이도 많고 <laughs> 걱정만 돼요. <laughs>
다음 날 오후, 주연 씨가 어제 늦은 귀가를 사과할 겸 춘식 씨 사무실에 들렀다.
어제 자기 술 냄새 때문에 잠 못 잤어. 왜 그래? 나 어제 깨끗하게 목욕 재배하고 딱 잤는데 아우 더러 술 냄새 바꿔 풍기고.
그랬네.
응?
아.
목욕재계 하셨어요?